안녕하세요. 송간지남입니다. 7회 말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중견수 아두치. 초구 밀어친 공, 라인선상 총알 같은 타구. 이 타구에 아두치는 2루까지 들어갑니다. 선두 타자 아두치의 2루타, 무사주자는 2루. 타석에는 손아섭. 초구 지켜봅니다. 스트라이크. 2구 찍어친 공, 3루수가 잡아서 1루에 던지는데 엥? 저게 뭐죠? 다시 보시죠. 바운드가 크긴 했지만 평범한 땅볼이었는데 3루수가 잡고 나서 알 수 없는 볼링 자세로 1루에 송구합니다. 생각보다 공은 빨랐지만 역시나 세이프죠. 결국 빈정이 상하신 상대는 나가고 맙니다.